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지기 백영희 간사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박해를 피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한 빌립이 등장합니다. 빌립을 통해 병든 자가 낫고 귀신 들린 자에게 귀신이 나가는 큰 표적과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빌립이 나타나기 전에는 스스로를 큰 자라 하는 마술사 시몬이 사람들을 미혹하여 자기를 따르게 했습니다. 빌립이 큰 권능과 역사로 예수님을 증거하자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아 빌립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인들에게 안수하자 성령이 내리는 것을 본 시몬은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고 베드로에게 요청했습니다. 시몬이 이런 요청을 하는 마음의 동기는 아마도 사람들에게 안수하여 성령이 내리는 비법을 얻으면 예전의 인기를 회복하겠지 하는 욕심이 아니었을까요? 권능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인데 시몬은 베드로에게 임한 권능을 돈을 들여 살려고 했습니다. 게다가 내게 주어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이라고 하면서 계속 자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몬이 권능을 얻으려는 목적은 자기가 높아지기 위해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시커먼 마음을 알아챈 베드로는 돈과 함께 망할지어다 라고 호되게 꾸짖었습니다. 마음이 바르지 못한 것을 속히 회개하라고 하였습니다. 깜짝 놀란 시몬은 베드로에게 그 벌이 자기에게 임하지 않게 해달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있는 사람은 자기의 죄를 인식하면 주여, 제가 욕심에 눈이 어두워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소서 하는데 이 사람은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지 않았기에 벌만 피하게 해달라고 베드로에게 요청하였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권능을 이용하여 자기가 높임을 받으려는 사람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습니다. 빌립이나 사도들을 통해서 성령의 권능이 나타난 것은 무엇을 위해서였습니까? 예수님의 구주되심을 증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해진 초자연적인 능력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강력하게 드러나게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보다 그 권능에 초점을 맞추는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순수하게 성령의 권능으로 예수님을 전하다가 자기가 그 영광을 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령의 권능을 행하면 사람들은 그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쭐해져서 내게 이런 능력이 있으니 사람들의 존경과 높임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여러분들은 성령의 은사와 능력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그것이 누구에게서 왔고 무엇을 위해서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나는 예수님의 종이다. 나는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의 통로일 뿐이다 라고 여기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과 높임을 받고 싶은 마음은 교만에 빠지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권능과 은사와 재능을 사용하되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 사용하기보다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 사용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의 증인으로 기뻐 사용하실 것입니다.